안녕하세요. 파산관재 홍현필 변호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육 년 삼월 팔 일 선고된 오십팔 기, 그 당시에 육십삼 년생 여자분입니다. 음, 이제 옛날 에이치더블유피 시절에 보고서를 이제 편집한 겁니다. 여기 보시면 이 사건의 쟁점은 이거였습니다. 망 부친을 사-, 피상속이라는 상속 포기 결정문. 이때 만약에 이분이 상속 포기를 안 하고 상속 포기를 안 받았다면 관재인한테 이천십육 년이잖아요. 이 년 전이죠. 아버님 돌아가실 때 이미 채무 초과 상태였죠. 이걸 이제 그 당시에 수익자가 뭐 어머니가 됐든, 음, 형제자매가 됐든 그 부동산 채무자의 상속 지분을 토해내야 되는 사건이었죠. 근데 상속 포기를 하는 바람에 이제 관재인은 부인권 행사를 할 수도 없었거니와 면책 불허가 또 아니라는 이런 판례가 있습니다. 이천십 마 일오오이, 이천십 마 일오오일. 대법원 전원합의체는 아니지만 중요한 판례가 있었습니다. 채무자가 살아온 궤적은 보시면 주민등록만 이제 전입해서 이곳저곳 떠돌아다니면서 있었고요. 마지막에는 이제 딸 명의로 임차한 집에 보증금 삼천에 월 오십이만 원. 주로 이제 이천이 년 초반, 이천 년도 초반에 유통업을 운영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천사 년부터는 식당 등 일용직으로 뭐 적은 수입으로 살아왔습니다. 구십팔 년경 배우자가 제과회사에 근무하면서 채무자 명의로 제과대리점을 운영하였으나 덤핑 납품으로 채무가 증대되었고, 퇴직 후 남편과 함께 주류 도매 영업점을 운영하였으나 수금 실적 부진으로 주류업계 채무까지 늘어나 이천이 년경 채무를 감당할 수 없었고, 그 이후에 이제 빚이 십몇 년 동안 누적된 겁니다. 배우자 남편분은 이제 노점상이고요. 자녀들은, 음, 이제 뭐 직장 다니고 있습니다. 빚은 이제 육천팔백이고요. 환가재산은 없습니다. 채무자 명의 유일한 재산은 보험해약환금 사백십이만 원입니다. 이건 이제, 아, 뭐 넘어가는 거죠. 저 이제 소액 사건이니까 넘어가고요. 자녀 재산도 이제 있지만 뭐 딸이 대출받은 게 소명이 됐습니다. 설사 채무자 명의의 재산이라고 하더라도 이건 압류금지 범위 내이기 때문에 환가는 안 하고 있습니다. 이 사건의 핵심은 모친이 이천십사 년 삼월 십육일, 그 다음에 부친은 이천사 년 오월 구일 각 사망을 했습니다. 이천십사 년 칠월 십오일 의정부지방법원 땡땡지원에 이천사 느단 사건으로 상속포기 심판 청구를 제기하여 상속포기 허가 결정을 받았고, 따라서 상속재산은 없었습니다.
여기 이천사 년 오타인가 같네요. 이천사 년 오타입니다. 오타. 예, 이천사 년인 것 같아요. 딸 재산 취득 경위는 보증금 삼천을 보유하고 있는데 신청서에 첨부된 소명자료에 할 때 천칠백오십만 원은 대출을 통하여 조달하였고 채무자가 부부가 보유 중인 천이백오십을 보태었습니다. 설사 채무자 전재산이라 그래도 이제 환가는 안 합니다. 아들이 아이서티 취득 경위. 아들은 음, 이천십이 년 십사 년 사이에 소득금액 증명서상 칠천오백만 원의 소득이 존재하므로 차량을 보유할 만한 충분한 경제적 능력이 소명되므로 보유재산으로 판단됐습니다. 그래서 파산 폐지됐고 면책 절차가 종료된 사안입니다. 감사합니다.